1렙 조끼에 지금 1렙 뚝배기거든요. 이러면은 치킨이랑 거리가 좀 멀거든요.
사배가 진짜 많네.
저기요? 제 말 무시한 건가요 지금?
태평집에 사배가 두 개나 있네.
제 말을 또 무시한 건가요? <laughs> 빙봉님 그렇게 안 봤는데 사람 되게 무섭네.
<laughs> 아니, 말하고 있는데 중간에 말한 게 누군데?
아니 이럴 거면 듀오를 하세요. 듀오를. 둘이서 꽁냥거리게 얘기하고.
아니.
오, 마이크 다 된다.
아이루 아이루.
마카로.
아이루. 어따 텐션 보소.
안 보여줬는데 아직?
My tension, your tension, high tension.
오호라 오호 안 통해요.
빙봉 빙봉. 토이스토리 봤어요?
네?
토이스토리 빙봉이라는 인형 몰라요?
네.
악역인데?
악역이에요?
네.
방금 4번님 대답한 거 아니에요? 3번님 안녕하세요.
야, 빙봉 어디 갔다 왔냐?
화장실 갔다 왔어요.
브라보 가실?
보코님 브라보 너무 좋아하신다.
브라보.
그거
브라보 좋지.
맞아.
이분들 텐션이 그냥 좋구만.
Hi hi 하죠.
입니다. 아주 그냥.
Let it go, let it go.
간다이.
<laughs> 예슬?
저는 속세의 자유와 또 뭐라는지 모르겠고 여튼 떠날 거예요. 일로. 바이.
잘 가.
갈게.
행복해.
노래 잘하시네.
나를 잊어줘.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사람은 칭찬을 하면 안 돼.
맞아.
지금 제욕하신 거예요, 빙봉님?
<laughs>
에, 아니에요.
방금 섬뜩했어.
잘 부르신다고요.
님들 저 2렙 뚝배기도 없어요.
저도 없어요.
1렙 조끼에 지금 1렙 뚝배기거든요. 이러면은 치킨이랑 거리가 좀 멀거든요.
사배가 진짜 많네.
저기요? 제 말 무시한 건가요 지금?
태평집에 사배가 두 개나 있네.
제 말을 또 무시한 건가요? <laughs> 빙봉님 그렇게 안 봤는데 사람 되게 무섭네.
<laughs> 아니, 말하고 있는데 중간에 말한 게 누군데?
아니 이럴 거면 듀오를 하세요. 듀오를. 둘이서 꽁냥거리게 얘기하고.
<laughs>
아니.
와 자기장 좋다.
나이스 샷!
보급이 떨어진다.
야,
보급 밑에 사람.
확인.
옷 주세요. 저 이거 수세미 옷.
아? 이거 왜 이거 수세미 옷이에요?
<laughs> 수세미 같이 생겼.
와, 이거 고급 퍼거든요, 퍼.
수세미 같이.
사모님 반가워요.
자.
예,
만수무강 하세요.
예.
오, 명품이야, 명품. 버버리야, 버버리.
<laughs>
만수무강하라고. 어, 뭐야? 아, 아싸.
왜? 와, 좋겠다. 나도.
어! 몇 킬이야 혼자.
와. 와, 한 스쿼드 다 닦았나 보다.
<laughs>
사기.
와, 몇 명이에요?
야.
하킨이에요. 갑자기 앞에 낙하산 떨어지는 소리 들려가지고 그냥 그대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던데.
그럼 튕긴 애들
담배,
튕긴 애들이네.
담배 끊어야 돼. 다 담배 피우고 있는 애들이.
맞아, 난 담배 안 펴봤는데.
근데 한 스쿼드가 저렇게 다
보통 나가면 한 스쿼드가 나가죠.
개꿀이나?
아, 좋겠다.
에이, 그래도 뭐 쫄리는 맛으로 잡아야지. 뭐 저렇게 잡으면 재미없지.
아, 개 재밌겠다. 제일 재밌겠다.
아니, 근데 일자로 이렇게 짜르륵 내렸어요. <laughs>
와, 너무 재밌겠다. 저런 거 킬하면. 부럽다.
이럴 가방 필요하세요?
남 갖다 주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laughs>
말.
<laughs>
위에 쏜 거죠?
나 쏜다, 나 쏜다.
둘 다 SR이었어. 한 대, 오른쪽도 한 대. 계속 내려가요, 오른쪽.
카구팔한테.
응.
저도 뒤에 볼게요. 와, 누가 좀 세게 맞았는데?
아야, 아야, 아야.
나까지 들렸는데?
<laughs>
빙봉 죽는다. 이거 우리 그냥 북캠으로 들어갈까? 이래 된 거. 그게 더 가능성 있는데.
북한 안에 사운드 들려요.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나이스.
능선에서 내려온 애들이랑 싸우는 것 같은데.
저거 킬 좀 뺏어 먹어볼까?
옥상, Y자 옥상에도 하나 있어요.
아, 저걸 못 잡아.
아, 연막 없나? 연막?
해 먹어라.
나 연막에 두 개밖에 없는데.
나 연막 아예 없어.
일단 go.
저 하나에.
아, 나 수류탄 만들어야겠다.
야, 이씨.
아, 삼창이도 애들 있겠네.
2창.
그로자 소리 들렸고.
애답 왼쪽에.
이쪽 발견. 적 40 방향.
저기 있다. 애답 능선이. 애답 둘이다.
한 대. 한 대. 바위. 와, 근데 절로 가야 돼. 망했다.
아, 잠깐
야, 너무한다,
아,
너무했네.
자기장 진짜. 오늘 진짜 안 도와주네.
이 정도면 많이 도와준 것 같은데 그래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일로 와.
어,
안 보여, 씨.
와, 나 손 좀, 손 좀. 와, 이걸 머리를 바로 맞추네. 살리고 바로 들어가요.
들어가서 먹어요.
예?
여기 인이라서.
예, 예, 들어가서 먹어야 돼.
뒤에 뚝 있어요.
오! 진짜 잘 쏜다.
진짜 잘 써.
어. 나 붙었어.
남은 쪽으로.
자기장이.
확인.
너무 멀다.
내 쪽으로 온다.
아이, 못 넘어갔어.
응? <laughs>
<laughs> 에이, 뭐야, 이거. 픽 하고.
응. 이거 뭐예요, 이거?
살살 붙읍시다.
코렐 형 조심.
어.
뭐야, 이거. 이게 어떻게 보여? 나 살릴 수 있어, 일단.
오케이. 내가 위에 봐줄게, 위에 봐줄게.
아, 안 돼.
살려.
어.
<laughs>
와, 나.
기사단. 어.
뭐야. 이거 나만 왜 죽어? 나이스! 킬이다.
오케이.
아이. 하나 왼쪽 나무 수류탄 드릴까요? 수류탄은 안 들어.
오!
나이스!
오! 내 술탄 너무 멋있어!
나이스!
오! 치킨이다.